들어가긴
그리고?
곧 자기장 들어가 있어.
아, 길가에 없다. 그냥
별로 안 멀어, 별로 안 멀어요, 별로 안 멀어요.
들어가야 돼.
별로 안 멀어요.
근데 우리 엄폐물도 없.
여기 언덕 위에 개, 아까, 개, 쏜다. 150방향 언덕.
오케이.
사망.
나이스.
바로요? 바로요?
헤드, 헤드, 헤드.
내가 아까 설마 먼저 뛰는 거. 한 명 확인.
있다, 있다, 있다.
방향.
어디, 어디?
총성에 나한테 다 있지 뭐. 나 돌아갈게.
한 명 기절. 친구도 어디?
나 돌아가는 중.
저 어차피 근데 이거 자기장 이쪽 방향이라.
킬, 한 놈 남았다.
여기 밖,
한 명 어디 있을까? 아니요. 몰라서 쏴봤어요.
나 완전 자기장 중간이고.
아, 자기장 겁나 빠르다.
내 집인 것 같다.
자기장 겁나 빠르다.
야, 아니면 옆에 차 있는데.
덮쳐, 덮쳐. 한 사람밖에 없는데.
아, 수류탄 던짐, 이쪽.
아우.
아니요.
잘 만들었어.
아,
이미 사고 조져버렸다.
아, yes. 치킨.
발소리 나는데? 이 밑에 있다, 이 밑에.
여기 밑에 있다, 밑에 있다, 밑에.
아,
예. 기절.
고춧가루. 잡이 없다, 씨. 나 뚜껑도 없이 싸웠네. 또,
뭐니?
아파트 안에 근데 개딸피요.
와, 권총도 없는데. 아씨.
중인가? 나이스.
또 있어요? 아파트?
킬 끝.
팀장님 바로 앞에.
어, 어디요, 어디요?
팀장님 쏘고 있는 앞에 나.
어! 누가 나 쏜다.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
아, 바로 뒤에도 있어요, 뒤에도.
아, 나.
팀장 저 뒤에 볼게요.
팀장이 쪽은 잡았어.
네, 바로 앞 나무.
아,
바로 앞 나무.
한 대.
팀장이 쪽은 잡았어.
네, 바로 앞 나무.
아,
바로 앞 나무.
한 대.
아, 귀엽.
아! 온다.
아이고.
바로 지현이 오른쪽으로 붙어요.
나무 뒤에 숨어있어요. 왼쪽 나무.
거기다.
나이스.
파킬.
네.
하하. 그러면 뭐, 아, 들어가기 힘든데. 아, 여기 가야겠네.
여기요. 저 차 있어요.
차 온다.
가죠.
킬. 어? 하나 간다.
가시죠. 어, 쐈는데 방금?
무사. 무땅이다. 차 타고 가네. 와, 씨. 응? 나 혼자 여기구나.
갑니다, 팀장님. 보시러 갑니다.
나 그래픽 이상하다.
살아 계셔야 해요.
나는, 나 어떡해. 안 죽으셨어요?
응, 나 2킬 했다 벌써.
뭐야?
에? 진짜요?
아, 너무 신나신 거 아니에요? 이쪽으로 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3kill 했다.
제가 죽을 위험을 무릅쓰고 지금 모시러 가는 중인데.
응.